스마일, 미소짓기. 거울을 보고 자신의 얼굴을 잘 들여다보세요. 상당히 굳어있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하여 얼굴에 활력을 줘보세요. 살짝 웃어봅니다. 얼굴 근육이 움직임을 느낍니다. 그런 얼굴로 거울을 보세요. 옛날의 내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웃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역시 자기는 자기의 얼굴입니다. 웃는 것, 오직 인간만이 웃을 수 있습니다. 개나 고양이도 물론 웃는 일도 있겠지만 인간만큼 섬세한 안면 근육을 움직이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차릴 수 없는 거겠지만요. 하여 웃으면서 기분이 달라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스마일. 정말 좋은 단어 아닙니까? 살짝 웃어 보세요. 미소를 은근히 띄어 보세요. 얼굴의 근육을 죄다 움직여 활짝 웃어 보세요. 소리내어 크게 웃어 보세요. 웃음치유라는게 있습니다. 아주 좋은 치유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들은 좀체 웃지 않습니다. 허기야 웃을 일이 뭐가 그렇게 많겠어요. 테레비뉴스를 보면 매일매일 수많은 사고, 사람이 죽어나가고 어떻게 웃음이 나올 수 있겠어요. 그러나 우리는 내가 살기 위해 웃어야 합니다. 하여 웃기 위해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테레비전을 멀리하고 보더라도 뉴스는 가급적 피하고 노래나 여행 그런 것을 보시고 웃는 연습을 많이 해야 합니다. 우선 내가 밝아져야 세상이 밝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내가 밝아지기 위해 스마일 하세요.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